네, 다음 동작은요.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앞에서 배우셨죠? 두 번째는 이걸 조금 응용을 해서 다리를 비빌 거예요. 트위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옛날 트위스트는 그냥 발바닥 전체를 이렇게 비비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무게 중심이 되게 예쁘셔야 돼요. 보세요. 기도권 이내 이렇게 비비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다리를 쿵, 따, 쿵, 쿵, 따, 쿵, 따. 무게 중심을 살짝씩 오른쪽과 왼쪽으로 뒤꿈치에 약간 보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1, 2, 3, 4, 5, 6, 7, 8. 가볍게 그냥 다리를 비벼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손을 응용해 볼게요. 똑같이 전에 한번 했던 걸 다시 응용하는 거니까 다리를 비비신 상태에서 한 손으로 가볍게 가슴에서 같이 느낌을 주시다가 두 손, 알겠죠? 두 손은 그냥 똑같이 U자로 쿵, 따, 쿵, 쿵, 따, 쿵, 따, 3, 4, 1, 2, 3, 4 해주시다가 방향을 살짝 바꿀 거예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바꾸실 때 긴장하지 마시고 1, 2, 2, 3, 4, 1 똑같이 같은 방향이랑 같은 모양이에요. 하시다가 뭐 한 손으로 응용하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1, 2, 3, 4, 5, 6, 7, 8 이렇게 약간 엉덩이와 다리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